따라서 마지막 유월절, 유월절이 다가올 때 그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준비하신 내용에 관한 말씀인데, 예수님은 절기를 잘 지켰을까? 율법을 어기지 않으셔야 되니까 절기를 아주 철저하게 잘 지켰을 겁니다. 오늘 여기도 보니까 유월절을 준비하기 위해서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준비하는데, 오늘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읽다 보면 <clears throat> 첫 번째는 두 제자를 보내며, 예수님은 이렇게 나귀를 타시기 위해서 나귀를 이렇게 가져오게 할 때에도 두 제자를 건너편 마을로 보내며, 가면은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있는데 풀어 끌고 오라. 주인이 왜 남의 나귀 풀어가냐 이렇게 물으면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래서 건너편 마을로 갔더니 정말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있는 겁니다. 풀어서 끌고 오려고 그러는데 왜, 왜 풀어가냐 그랬겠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래서 주님께서 쓰시겠다고 하니까 내어주어서 예수님이 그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을 입성하셨습니다. 유월절에 관한 말씀도 우리 주님이 유월절을 준비하라. 네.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뭐 여기도 보니까 목적어가 없어요. 누구 집에 가서 유월절을 준비하라. 뭐 이래야 되는데 성경을 읽으면 참 그 아멘하기가 참 어려운, 항상 목적어가 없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스타일인가? 여기도 지금 목적어가 없습니다. 어디로 가서, 아니 가라고 하는 건 좋은데 어디로 가는지가 없잖아요. 어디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예. 어디서? 어떻게? 이게 내용이 없습니다. 그냥 제자들에게 두 제자를 지금 이게 그냥 얘기한 게 아닙니다. 여기 보니까 보내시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가서 가라는 겁니다. 가라는 거. 우리를 위하여. 어디로 가라는 게 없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제자들이 물어봤습니다. 어디서, 여짜오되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그리고 물어봤더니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답을 주신 내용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께 이렇게 묻는 거를 이렇게 잘해야 됩니다. 기도가 뭐냐? 기도는 묻는 게 기도입니다. 우리는 묻는 게 기도인데 예, 기도하는 스타일을 이렇게 보면 묻지 않고 말하는 것만 좋아합니다. 기도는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 아침에도 여러분이 이렇게 하나님의 교회로 나오실 때 무엇을 물어볼 것인가? 꼭 생각을 좀 해보고 이렇게 물어봤는데도 이렇게 대답이 좀 이렇게 좀 그 하나님께서 예를, 예를 들면 하박국에게 어, 언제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정한 때가 있다. 뭐 이렇게 말씀이 내려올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어쨌든 <clears throat> 물으면 하나님이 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묻는 거를 잘했던 사람이 누구냐? 그게 다윗입니다. 다윗은 참 이렇게 묻는 거를. 이렇게 무엇을 다윗이 물었을까? 뭐 볼 것도 없습니다. 다윗 시대 때는 전쟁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전쟁하러 나갈 때마다 꼭 물어봤습니다. 나갈까요? 붙여주실 겁니까? 하나님이 붙여준다 그러면, 붙여준다는 말이 이기게 해준다 이 얘기입니다. 아니 이기게 해준다 그러는데 그것도 하나님이 싸움을 보장하는데 나가서 못 이길 싸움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된다 그러면 되는 거고, 하나님이 안 된다 그러면 안 되는 거고, 하나님이 이기게 해준다 그러면 이기는 거고, 하나님이 야 나가지 마라 그러면 그냥 문 걸어 잠그고 있는 게 상책입니다. 왜? 나가지 말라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다윗은 붙여준다 라는 얘기를 받을 때까지 기다리거나 기도하면서 이게 기다린 겁니다. 예, 다시 묻는 거는 하나님이 이렇게 책망하지 않으셔요. 다시 또 묻고 다시 또 묻고, 야 너는 이렇게 자꾸 물어보냐. 하나님은 귀찮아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해보니까 유월절을, 오늘 본문의 내용에서 우리가 꼭 배워야 될 한 가지는 뭐냐면 여호와 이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제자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친히 준비하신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아들 이삭을 내가 지시하는 한산 거기서 번제로 드리라고 할 때 했던 고백인데, 하나님은 친히 준비하신다. 여호와 이레. 오늘 여기 마지막 유월절도 보니까 벌써 준비 다 해놨어요. 하나님이.
그래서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아니 아주 뭐 예약해 놓은 것처럼 가서 객실이 어디 있냐. 아니 우리 선생님이 유월절 할 객실이 어디 있습니까? 아, 미리 가서 예약하고 오셨나? 네. 우리 하나님 미리 가서 예약한 것처럼 여호와 이레 친히 다 준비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이게 친히 다 준비해 놓으셨다 믿으시기를 주여 축원합니다. 가끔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고민하고 걱정하고 막 그럴 때 있는데, 그래 하나님은 다 준비해 놓으셨어. 며칠 전에도 어떤 행사를 준비하는 사람한테 전화가 왔어요. 예, 아, 전화도 안 하더니 때 되면 전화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더 들을 것도 없이 잘 최선을 다해서 돕겠습니다. 그냥 얼굴이 반색이 돼갖고 그 찬조비 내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고맙습니다. 그러고 얼른 전화 뚝 끊어버리더라고. 뭐 얼마나 모든 행사를 우리가 준비할 때 예수님처럼 그 준비한 사람이 무슨 돈 싸놓고 하는 일도 아니고 모든 행사를 하는 사람들은요 다 고민이야. 어, 이 일을 어떻게, 이 큰 돈이 들어가는 이 행사를 어떻게 치러낼 것인가. 여호와 이레 하나님 다 준비해 놓으셨는데 오늘도 우리 앞, 우리의 인생의 앞길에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다. 그래서 믿으시면 하나님께서 신이 다 이렇게 세팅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요. 하나님은 정말 꼼꼼하셔. 그런 거를 우리가 드라마틱하게 이렇게 그 맛보면서 가는 게 신앙생활이 아닌가. 그래. 야, 내가 주님이 가라고 해서 갔더니 이렇게 선교사를 보내보면요, 선교사들이 이제 떠날 때 되면 막 고민을 해요. 막. 왜 고민하냐? 다 준비해놨어. 내가 하는 말은 그거밖에 없어. 다 준비해놨어. 걱정하지 마. 넉넉하게 준비해놨어. 그렇게 얘기를 해도 사실은 현찰이 손에 쥐어질 때까지는 아이고 안 믿어, 안 믿어. 그래서 내가 아니 이게 손에 쥔 거 없는데 목사님은 뭐 다 하나님이 준비해놨어. 그러면 아니 뭐 손에 딱 쥐어주면서 걱정하지 마 이래야 안심이 되는가 봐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잘 이제 마무리가 되면 제가 이제 꼭 해요. 거봐, 하나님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많이 이렇게 잘 채워주셨잖아. 그러면 자기가 조금 전에 그렇게 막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어떻게 이거를 이걸 저기 해나가냐 막 그러던 그, 그게 좀 이렇게 좀 그랬나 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 정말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너무 이게 잘 알고 계셔서, 야, 하나님은 정말 꼼꼼하시다. 뭐 그렇게밖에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여기 그냥 뭐 오늘 말씀의 마지막 유월절을 우리 주님이 준비하셨다는 내용인데, 오늘 이 말씀의 핵심 포인트는 뭐냐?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시다. 성경이 아주 면면이 그 내용이 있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우리 앞일에 대해서도, 먹고 사는 거에 대해서도, 또 우리의 자녀들의 걱정도 다 맡기시기를 위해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냥 해야 될 고백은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되십니다. 아브라함처럼 아브라함이 뭐 손에 쥐고 그런 고백을 한 게 아니에요. 손에 아직 하나님이 친히 준비해 놓으신 거를 보지도 않았지만 내 신앙으로 볼 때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다. 친히 준비해 주신다. 그러고 이렇게 올라갔더니 정말 하나님이 친히 준비해 놓으신 거를 보게 됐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때마다 감격이죠. 감격. 오늘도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뭔가 우리 인생에 좋은 거를 예비해 놓으셨다는 거 꼭 믿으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clears throat> 오늘도 우리의 인생에 좋은 것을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근심하지 않게 하시고 염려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 앞에 있는 귀한 것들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